오늘은 니고데모에게 가르쳐 주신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그리스의 우화 작가로 유명한 이솝이라고 하는 사람은 기원전 6세기경의 사람이래요. 그런데 본래 그는 노예입니다. 이 철학자 쿠잔토스라고 하는 사람의 노예로 살았는데 얼마나 총명하고 지혜가 많은지 그 주인의 사랑을 많이 받았대요. 하루는 그 철학자 쿠잔토스가 이솝을 보고 좀 슬기로움을 시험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질문을 했답니다. 세상에서 제일 귀하고 좋은 것이 무엇이냐? 그랬더니 바로 대답을 하더래요. 사람의 혀입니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사람의 혀는 진리를 말할 수가 있고 또 이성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더래요. 아, 정말 그렇구나. 그러면 세상에서 제일 나쁜 건 뭐냐? 그랬더니 역시 혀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 사람의 혀는 거짓말을 잘하고 남을 중상모략하기를 잘하는 그런 도구로 사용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참 그 시대의 노예가 이 정도 훌륭했다면 정말 얼마나 그 자유로운 사람이라면 얼마나 세상을 더 크게 발전시켰을까, 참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예화를 말씀드린 이유는 예수님이 바로 말로써 니고데모에게 복음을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이보다 위대한 말이 없어요. 니고데모는 그야말로 <clears throat> 너무너무 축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의외로 니고데모가 잘 못 알아듣고 이렇게 예수님께 칭찬을 받지 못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는 당시 유대인의 관원이었다 그랬고 공회의 의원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사두개인, 바리새인, 서기관 이런 그 지도자급이 70명이 공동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라는 거니까 대단히 신분이나 또 그의 학식이나 여러 가지가 출중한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복음을 깨닫지를 못했어요.
그것은 그만큼 예수님의 말씀은 지성의 그 깨달음을 주는 말씀이 아니고 영으로 깨달아야 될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지성인이었지만 못 알아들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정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복음은 뭐냐, 그걸 우리가 제대로 깨달아야 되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은 구원의 원리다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모두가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하루를 살면서도 얼마나 많은 죄를 짓는지, <clears throat> 얼마나 많은 죄의식으로 마음의 고통과 또 삶의 불안을 느끼는지, 이 모든 게 죄로부터 시작해서 그 결과는 우리에게 저주로 계속 다가오기 때문에 이걸 해결하는 것이 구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구원의 원리, 복음을 오늘 아주 명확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혀도 또 다른 사람에게 말할 때 구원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교훈은 뭐냐? 1절부터 8절에 보면 구원의 원리는 거듭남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구원이라는 것은 거듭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 거듭난다는 말이 뭐예요? 다시 태어난다는 말이잖아요. 다시 태어나야 된다. 이것을 니고데모는 충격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아니, 사람이 한번 어머니 뱃속에서 나왔으면 평생 살다가 죽는 거지 어떻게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또 다시 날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 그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되받아 물을 정도로 충격적이었어요. 자신은 유대인의 지도자고 지성인인데 너 다시 태어나야 된다라고 말할 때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만큼 그 시대가 영적으로 어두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듭남이라고 하는 이 영적인 원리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못하고 살던 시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왜 예수님이 거듭나야 된다라고 말씀했느냐? 너무너무 중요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 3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기 때문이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가 안 보인다는 거예요. 또 5절에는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이 땅의 것만 보다가 이 땅과 함께 그냥 멸망하고 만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땅이 아닌 하늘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되고 이 땅이 아닌 하늘 나라를 갈 수 있는 그런 새로 태어나는 사건이 일어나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clears throat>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물과 성령을 또 많이들 오해를 해요. 굉장히 막 신학적으로 너무너무 깊게 파고 들어가려고 하니까 또 여기서 이단이 생겨요. 물은 그 당시에 세례 요한이 물로 세례를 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물 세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앞으로 또 세례를 주려고 지금 오셨어요. 그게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는 뜻이었어요. 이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가 보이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 이 말은 육적인 거듭남이 아니라는 거죠. 영적인 눈이 열리고 영적인 세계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다시 태어남이 있어야 되는데 그 방법은 뭐냐? <clears throat> 물세례와 성령 세례다. 물세례는 이미 그들이 잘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죄의식에 사로잡히고 너무 불행하게 살아서 고민이 많았는데 세례 요한이 와가지고 이제 너희 죄를 회개해라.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너희 몸과 마음 씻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아야 된다. 하니까 사람들이 아주 새로운 마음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자기들의 죄를 회개합니다. 아, 나는 세리인데 어떻게 살면 좋겠습니까? 너는 더 이상 부정한 돈을 받지 말라. 저는 군인인데 어떻게 살면 좋겠어요? 너는 무력 가지고 사람들을 억압하지 마라. 이렇게 그들의 삶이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깨닫게 함으로 회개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도록 물로 씻듯이 세례의 예식을 행함으로 그들의 마음을 씻게 했어요. 이게 새로 태어나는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의지라는 것은 <clears throat> 빈약해서 잠시는 아, 나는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고 지정의가 작동을 해요. 그런데 얼마 안 있으면 다시 지식이 흔들리고 감정이 흔들리고 의지가 흔들려서 그대로 지속이 안 돼. 그러니까 이번에는 하나님이 성령을 그 마음속에 부어주셔서 아예 성령의 도장을 찍는다. 인친다 그래요. 성령께서 그 마음에 확신을 아예 넣어주신다. 이게 성령의 세례예요.
이것이 증명된 것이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 사건이에요. 그 전까지 제자들은 3년 4개월 동안 제자훈련 받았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많은 이적과 복음의 비밀을 다 배웠는데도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예수님 십자가상에 다 도망가고 없었어요. 부활해서 찾아갔어도 안 믿었어요. 그러던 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니까 아예 성령이 모든 진리를 다 깨닫게 해주시고 확신을 얻게 하시고 새로운 지혜와 지식을 주시니까 바로 베드로가 당장 일어나서 설교했을 때 3,000명이 복음을 받아들였잖아요. 이와 같이 성령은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마음에 오셔서 개조해 주신다. 우리의 영을 개조해서 하나님 나라가 보이는 영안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영적인 <clears throat> 진리를 우리가 체험하도록 해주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안 된 자는 그 세계를 전혀 볼 수 없는 까막눈이에요. 니고데모는 지금까지 그런 사람이었어요. 세상에서 내놓으라고 하는 그런 권위자인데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는 까막눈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그 시대가 타락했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3년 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정작 돌아가셨을 때 누가 예수님 시신을 거두었냐면 바로 이 사람들이에요. 또 한 사람 유대인의 관원이 있어요. 아리마대 요셉. <clears throat> 그는 숨어서 예수 믿고 아마 니고데모한테 전도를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두 사람만 통한 거예요. 그 70명 관원 중에 두 사람이 예수 믿고 조용하게 믿다가 정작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죄인으로 시신이 처리되는 상황에서 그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수습해서 묻고 니고데모는 향을 가져와서 준비해서 드리고 하잖아요. 진짜 제자는 이 바로 영의 세계를 깨닫고 진짜 영적으로 태어나야 된다. 영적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제자 된 줄 믿습니다. 어떤 추운 날 런던 거리를 배회하던 에드워드 모트라고 하는 <clears throat> 젊은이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지만 방황을 했던가 봐요. 너무 추워서 어떤 작은 교회가 마침 눈에 보여서 들어갔대요. 그랬더니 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더라는 거예요. 부흥회를 했는지. 근데 어떤 목사님이 요 거듭남에 대한 설교를 하는데 사람도 별로 없는데 웬일인지 자기 마음이 확 열리고 내가 꼭 거듭나야 되겠구나 하고 마음에 결심을 했대요. 그런데 바로 성령이 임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날 성령을 받고 거듭남을 체험하고 났더니 그는 삶이 바꿔졌어요. 그래서 이 에드워드 모트가 일기에다가 이렇게 남겨놓은 바가 있어요. <clears throat> 노동자인데, 내 망치는 이제 노래하며 춤을 춘다. 그러니까 망치질 하는 게 너무 즐겁다는 거죠. 거듭나고 나니까. 내 눈동자에는 생기가 돌고 내 마음속에는 생수가 솟는다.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한 일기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듭나면 사람이 자기 자신이 알아요. 자기의 마음이 그렇게 기쁘고 또 그 불안했던 사람이 그렇게 평안하고 세상이 그렇게 맑고 깨끗하고 좋아 보여요. 사람들이 사랑스럽고 거듭난 증거인 줄 믿습니다. 바로 이처럼 거듭나는 이것이 구원이라는 거. 이걸 저와 여러분은 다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에 물세례만 받고 아직 성령의 세례, 성령의 인치시는 확신이 없다면 꼭 받아야 돼요. 두 번째, 9절부터 18절에 보면 구원의 방법은 믿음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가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도 잘 알아듣지를 못하니까 나는 하늘에서 다 듣고 보고 다 알고 와서 너한테 얘기해 주는 거다. 이걸 증언이라고 그래요. 우리 가끔 뭐 국회에서 뭐 하면 증언대에 서서 선서하잖아요. 나 거짓말 안 하겠습니다. 이건 자기가 보고 들은 그걸 그대로 말한다는 거거든. 근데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내가 지금 너에게 해주는 얘기는 내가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 하늘에서 내가 다 보고 듣고 다 알고 와서 너한테 얘기해 주는 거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정말 소름 끼칠 만큼 전율이 흐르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그런 말을 못해요. 그러나 예수님은 하늘에서 하나님 곁에서 모든 구원 계획과 진리를 다 듣고 본인이 그 구원에 이제 사역을 하시기 위해 오셨기 때문에 나의 증언은 참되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게 없어요. 참된 증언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 그게 구원의 방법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잘 못 믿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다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해서 우리에게 사실을 얘기해줘도 그걸 잘 못 믿어요. 여기에서 갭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듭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만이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체험이 따르는 건데, 바람이 임의로 불 때 눈으로는 안 보이는데 이 살갗 피부로는 느낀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바람이 부는데 어디 쪽에서 와서 어디 쪽으로 가는지 안 보인다. 그러나 분명히 바람이 나를 스쳐간 것은 내가 느낀다. 성령의 역사는 그와 같다는 거예요. 내게 분명한 체험과 확신을 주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세계는 다 모르지만 예수님의 말씀만 사실로 받아들이고 그것이 우리의 지정의로 부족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마음에 성령의 도장을 찍어주실 때 바로 믿음, 참된 믿음, 믿어지는 믿음을 갖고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14절에 그러셨어요. 인자가 모세가 구리뱀을 광야에서 높이 장대에 들었던 것처럼 나도 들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건 십자가를 말씀하는 건데 그 십자가의 어떤 원리를 말씀하냐? 장대에 매달린 구리뱀을 쳐다봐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이. 보는 자는 살 것이다. 안 보는 자는 그대로 뱀에게 그 물린 독으로 죽을 것이다. 근데 사람들이 얼마나 고집이 센지 한번 쳐다보면 뭐 손해날 거 없잖아요. 힘든 일도 아닌데 그 끝까지 안 본 사람 죽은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 인류의 죄값을 본인이 다 대신 지고 해결하셨다. 너희들은 나를 믿기만 해라. 너희 죄를 내가 다 해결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라. 그런데도 끝까지 안 믿어요. 너무너무 어리석은 거잖아요. 이처럼 인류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지 않고는 스스로 용서받을 길이 없고 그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용서하실 수 있는 길을 십자가로 열어놓으셨다는 걸 우리가 겸손하게 믿는 이 한 가지밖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찬양도 <clears throat> 요한복음 3장 16절을 가지고 했지만 정말 명명명 구절이에요. 너무 위대한 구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자기 아들까지 대신 죽여서 믿는 자를 멸망치 않고 구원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고 하셨다 그러죠. 이 구절보다 위대한 구절이 없어요.
근데 이 한 구절에 사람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걸 못 받아들인다. 이것이 예수님의 증언이에요. 하늘에서 오신 예수님의 증언. 우리는 그 증언을 믿고 그 구원을 받았고 성령을 통해서 확인을 얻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또 담대하게 그걸 증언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대신 십자가 지시고 우리 죄를 다 사하셨으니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clears throat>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사람 똑같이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세 번째, 19절부터 21절에 보면 구원의 단계가 있어요. 그건 순종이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빛과 어두움으로 표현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빛과 어두움을 체험하며 삽니다. 빛이 얼마나 좋은가를 알아요. 그런데 빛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죄를 지은 사람은 빛에 나아가면 자기의 죄가 드러나기 때문에 수치를 감추고 싶어서 어둠 속에 있어요. 죄 짓는 사람들을 밝은 데서 죄를 안 져요. 다 어두운 데서 죄를 짓게 돼 있어요. 그와 같이 영적인 어두움, 그게 바로 사탄의 역사인데 사탄의 역사에 자꾸 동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죄의 맛이 들리면 사람들은 계속 어두움 속에 살려고 그래요. 그리고 어차피 세상은 그런 곳이다. 뭐 누가 정의로우냐, 누가 선하냐, 거룩하냐, 이게 뭔 문제냐. 내가 얻고자 하는 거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쟁취해서 내가 누려야지. 언제 내가 죽을런지도 모르고 죽고 나면 어떤 세상에 올런지도 모르는데 그 허무맹랑한 소리 믿지 마라. 오늘이 중요하고 차라리 그걸로 믿으려면 내 주먹을 믿어라. 이게 사람들의 논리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치열하게 이 땅에서 갖가지 악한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얻으면 되는 거예요. 세상에 힘 있는 것들을 얻으려면 그만큼 부정이 많이 일어나요. 권력을 얻든지 또 명예를 얻든지 돈을 얻으려고 하는 계통의 사람들은 그만큼 악에 깊이 물이 들어있어요. 그렇게 안 하고는 그 욕심을 채울 길이 없으니까. 이게 어두움인데 그걸 몰라요. 어두움이라는 걸 몰라요. 오히려 빛을 싫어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이 빛과 같은 진리는 믿는 자들은 그 진리 앞에 나와서 그 진리를 따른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기 <clears throat> 21절에 보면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고 그 빛된 삶을 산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한 삶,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수 있는 행위를 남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너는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다고 그랬어요. 이것은 한 번 순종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날마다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빛을 향해서 순종해 나가야 돼요. 진리를 순종해서 한 걸음 더 빛 가운데로, 또 순종함으로 한 걸음 더 빛 가운데로 계속 우리는 나감으로써 점점 더 의로워지고 점점 더 선해지고 점점 더 거룩해져서 우리가 성숙한 영혼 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요한 웨슬레가 그 어머니가 19남매를 낳았대요. 19남매. 그 요한 웨슬레가 15번째 아들이에요. 근데 그 훌륭한 아들을 길렀어요. 그 어머니 수잔나가 이 교육에 대해, 어린이 교육에 대해서는 아주 남다른 그런 능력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 19남매가 아주 질서정연하게 잘 컸대요. 근데 그분이 좀 독재를 했는가 봐요. 아이들을 순서대로 그냥 질서 있게 명령을 내리면 딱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순종을 잘했다고 그러는데 이런 말을 썼어요. <clears throat> 자녀들의 고집을 꺾어라. 이것을 빨리 꺾을수록 더욱 좋다. 자녀들에게 지나치게 친절하고 그들을 제멋대로 하게 내버려두는 부모는 사실상 잔인한 사람이다. 그랬어요. 그 아이들이 죄성이 있어요. 예쁠 때 예뻐도 금방 죄성이 드러나면 막 인정사정 없이 막 떼쓰고 막 길바닥에서 뒤집어지고 막 부모를 당황하게 만들고 한밤중에 피곤해 죽겠는데 지를 돌봐달라고 막 밤새도록 울고, 하여튼 지독하게 약해. 애기들이. 지 생각밖에 못해요. 그게 악의 본성이에요. 선한 본성만 있으면 절대 그럴 리가 없지. <clears throat> 그런데 이게 뭐 아주 어려서 그렇다면 어쩔 수가 없지만 이성이 조금 들어가서 얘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다. 그럴 때 반드시 고집 꺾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수잔나의 말이에요. 빨리 꺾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늦췄다, 자유분방하게 놔뒀다, 그 아이의 인생을 망치는 잔인한 부모다. 그랬어요.
그건 하나님의 방법하고 똑같아요. 하나님의 말씀도 가만히 보세요. 끊임없이 계속 우리에게 지적을 하셔요. 그래서 때로는 반항심도 생기면서 결국은 말씀 앞에 무릎을 꿇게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가 고집이 너무 센 거예요. 이스라엘을 보고 뭐래요? 목이 곧은 자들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되게 안 들어요. 계속 그렇게 나가니까 하나님 결국 쳐서 저렇게 이방인보다 더 못한 1900년간의 떠돌이 생활을 하게 했잖아요. 하나님도 바르게 안 하는 자들은 아무리 선민이라도 때리고 고쳐서 똑바르게 만들려고 하는 하나님이에요. 그냥 무조건 자유분방하게 뭐 이쁘다 하고만 키웠다가는 애들의 그 악한 본성이 계속 살아나면 나중에 걷잡을 수가 없다. 히브리서 5장 8절에 이런 근거를 말씀했어요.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 이게 예수님의 <clears throat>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우셨대요. 그래서 온전하게 되셨대요. 그리고 그 예수를 따르는 그 순종하는 자들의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어주셨다. 우리가 따를 근본적인 모범이 되어주셨대요. 하나님은 그 아들도 그렇게 고난을 줘서 온전케 하신 것처럼 우리도 점점 더 온전케 하려고 순종의 삶을 살게 하신다는 거 깨닫고 우리 자신의 고집을 쳐서 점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빛 가운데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